하우스 낚시터 같은 경우 보통 개장한 지 얼마 안 됐다라든지, 그러니까 고기가 방류된 지 얼마 안 돼서 활성도가 좋은 경우, 그 다음에 또 주중에 낚시인들이 거의 없는 상태에서는 굳이 집어제를 안 써도 뭐 외바늘에 입질용 미끼만 달아도 입질이 깨끗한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낚시인들은 거의 주말 낚시인들입니다. 그래서 주말에 와보면 낚시터의 혼잡도가 굉장히 높기 때문에 이 집어제를 같이 활용해 주지 않으면 본인 앞으로 붕어를 모으지 못하면 입질 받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하우스 낚시 역시 양어장 낚시와 마찬가지로 두 바늘 채비를 활용하고, 그래서 한쪽 바늘에는 집어제를 달아주고 나머지 한쪽 바늘에 그날 잘 먹는 입질용 미끼를 달아주는 그런 세트 낚시가 주를 이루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먼저 집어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고 그 다음에 입질용 미끼를 설명을 드릴 건데, 작년에 제가 그 하우스 동영상 촬영을 할 때 이 집어제 부분이나 입질용 미끼에 대해서 굉장히 자세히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금 달라진 부분, 그런 부분만 중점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집어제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집어제 부분에 있어서 주를 이루는 어분과 곡물, 이 새우 집어제 이 부분까지, 요건 비단 뭐 하우스뿐이 아니라 일반 노지 양어장에서도 마찬가지인데 이 부분은 변화가 없습니다. 근데 저수온기에 좀 비중을 가볍게 해주고 물속에서 빨리 풀리게 하기 위해서 사용하는 이런 확산성 집어제, 이 부분에서 약간 변화가 생깁니다. 어쩔 수 없이 변화를 줄 수밖에 없는데 그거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작년까지는, 그동안에는 저희가 요 확산성 집어제로 광속이라는 제품을 사용을 했습니다. 근데 요거를 사용한 이유가 보통 일제 그 바라케 확산성 집어제들이 뭐 8,500원, 제일 싼 게 8,500원, 보통 10,000원 정도 안팎을 하는데 요거는 국산이면서 4,500원 소비자 가격이, 그래서 굉장히 부담이 적었었습니다. 근데 요거를 만드는 회사에서 원료가가 올라가면서 도저히 단가를 맞출 수가 없다. 그래서 이 제품을 단종이 됐습니다. 최근에 단종이 됐고 앞으로 광속2라는 제품이 나올 예정이라고 하는데 사실 언제 나올지도 모르고 확정된 게 아니고, 그 다음에 나온다 하더라도 단가가 10,000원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보면 기존의 그 일제하고 가격이 같아지는 거기 때문에 뭐 특별히 경쟁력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장 이게 단종이 됐기 때문에 이거를 대체할 수 있는 비슷한 가격대의 일제 바라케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크게 보면 마루큐 제품이 있고 다이와 제품이 있는데, 마루큐 제품은 그 바라케 종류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 바닥 낚시에 적당한 종류를 고른다라고 하면 첫째는 요 GTS 제일 많이 쓰는 게 중축 낚시에도 가장 많이 쓰는 게 요 GTS일 겁니다. 요 GTS나 요 바라케 마타, 요 두 종류 중에 하나를 사용하면 마루큐 제품 중엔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다이와 제품 중에서는 요 베스트터치, 점도 조절용으로 많이 사용하는 베스트터치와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요 시즈미 바라케, 이렇게 두 종류가 있는데, 저는 오히려 요 제품을 추천을 합니다. 시즈미 바라케. 요거는 시즈미가 이게 이제 가라앉을 침자입니다. 성심자도 되는데 보통 그 한문으로 보면 가라앉는다. 그래서 무겁다는 뜻입니다. 무겁게 가라앉는 그런 특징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게 바닥 낚시 집어제로는 굉장히 좋습니다. 그 다음에 번데기 가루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어서 집어력도 굉장히 좋고, 또 하나 뭐 장점이라고 하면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이게 색깔이 보통 바라케들은 보통 그 칼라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바라케를 섞어 놓으면, 집어제에 바라케를 섞으면 바라케 넣었다는 표시가 나는데 이거는 표시도 나지 않습니다. 거의 보리하고 똑같은 색깔이기 때문에 바라케를 넣는지 안 넣는지, 왜냐하면 가끔 바라케 넣는 거를 규제하는 낚시터도 있고 또 주위 분들이 싫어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바라케 넣으면 고기 띄운다고. 근데 실제로는 바라케 넣는다고 <laughs> 고기 띄우는 건 아닙니다. 많이 넣지만 않으면. 그래서 바라케를 넣을 때 요거는 거의 표시도 안 나기 때문에 제가 또 몇 번 실험을 해봤는데 굉장히 좋습니다. 부드럽고 집어도 잘 되고 아주 좋기 때문에 만약에 그동안에 요런 바라케 마타나 GTS 또 베스터치 요런 제품을 많이 사용해 보셨다면 요런 제품을 사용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그런 일제 제품을 사용해 보시지 않았다면 요 시즈미 바라케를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존의 요 곡물에, 어분과 곡물에 요 시즈미 바라케를 섞는 방식으로 한번 배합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배합하는 방법은 기존에 하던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어분 두 종류를 각각 100cc씩 넣고요. 그 다음에 보리 두 종류도 100cc씩 넣을 겁니다. 그 다음에 새우 첨가제인 새우 사천을 50cc 넣으면 약 450cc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 물은 원래 요거만 한다면 한 200cc 정도를 넣으면 되는데, 이 바라케 종류를 두 컵 정도 넣을 거기 때문에 물을 250cc를 넣겠습니다. 그래서 먼저 반죽을 해 놓은 상태에서, 그렇게 되면 약간 지른 상태거든요. 그 상태에 바라케 두 컵 정도를 코팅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배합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어분 두 종류 아쿠아텍 2와 3를 100cc씩 넣고요. 그 다음에 보리도 찐버그와 향맥을 100cc씩 넣습니다. 그 다음에 새우사천은 두 번째로 작은 컵인 50cc, 50cc만 넣어줍니다. 그 상태에서 물은 100cc 두 컵에 50cc 한 컵, 250cc를 넣을 겁니다.
이렇게 섞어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이렇게 방치를 해놨다가 요 시즈니 바라케 확산성 집어제를 2컵 정도로 다시 섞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할 겁니다. 이렇게 어분과 보리를 먼저 물에 이렇게 섞어 놓은 상태에서 한 3분에서 5분 정도 방치해 놓은 상태에서 요 바라케 종류 어떤 거라도 좋습니다. 바라케 종류를 100cc컵으로 2컵, 한 컵 한 컵 해도 되는데 한꺼번에 해도 좋습니다. 이렇게 넣고 골고루 섞어주는 방식으로, 요거는 이렇게 뒤집어주는 방식으로 하는 게 좋습니다. 요거는 전에 그 광속보다 입자가 굵기 때문에 아마 섞는데도 시간이 적게 걸릴 겁니다. 그 다음에 요 시즈니 바라케 같은 경우는 요거는 점도가 조금 부족합니다. 그래서 여름에 사용할 때 또 긴데 사용할 때는 조금 투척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수도 있는데, 특히나 저수온계에는 오히려 점도가 부족해서 더 빨리 풀어지는, 집어제를 빨리 풀리게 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만약에 근데 바늘에 달아서 던질 때 자꾸 던지다가 중간에 떨어진다, 그런 경우에는 조금 더 치대주는 방식으로 조금 더 이런 식으로 뒤집어 주다가 만약에 그런 상태로도 달기가 좀 힘들다, 그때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약간 치대주는 방식으로 몇 번만 이렇게 더 주물러 주면 점도가 좋아집니다. 바늘 결착력이 좋아지니까 이렇게 뒤집어주는 방식으로 이렇게 해서 사용하면 그러면 아주 촉촉한, 거의 바라케가 들어갔지만 거의 바라케가 안 들어간 것 같은, 곡물과 어분만 섞은 것 같은 그런 상태가 됩니다. 이번에는 입질용 미끼입니다. 하우스에서 주로 사용하는 입질용 미끼들은 크게 보면 역시 동물성 미끼와 식물성 미끼 이렇게 나눠지는데, 동물성 미끼에는 지렁이, 그 다음에 구더기, 그 다음에 새우살, 요즘은 오징어살도 많이 사용을 한다고 하네요. 굉장히 얇게 채를 썰어서 쓰면 그것도 효과가 있다라고 합니다. 그런 동물성 미끼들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 이렇게 쭉 펼쳐놓은 것은 대표적으로 쓰이는 식물성 미끼들, 곡물류 그런 떡밥들입니다. 그래서 크게 보면 네 가지로 분류가 되는데, 첫째는 그루텐이고요. 그루텐, 그 다음에 어분 콩알, 좀 어분 당고라고 보통 얘기하는 어분 콩알, 그 다음에 도로로가 있고, 그 다음에 요즘 작년부터 좀 각광을 받기 시작하는 바늘에 묻혀서 사용하는 그런 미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컵에 넣어갖고 이렇게 흔들어서 사용한다라고 해서 흔들이 떡밥이라고도 하고, 또 이게 바늘을 띄우는 소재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거는 부양탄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합니다. 또 어떤 분들은 그 일본 중축 낚시에서 그 고무를, 떡밥에 고무를 묻혀서 사용하는 마부시라는 게 있거든요. 그거와 비슷한 형태라 해서 이걸 마부시 낚시라고도 하는데, 마부시하고는 조금 다릅니다. 마부시는 그 떡밥에 고무를 묻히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런 방식이 아니라 바늘에 미끼를 묻혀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이런 방식들이 있는데, 오늘은 그루텐하고 어분 당고, 그 다음에 도로로까지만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요건 지금 그 내림탄이나 부양탄 이런 부분은 저도 뭐 몇 번 사용을 하고 있는데 아직 검증이 덜 된 상태입니다. 특히나 부양탄 같은 경우는 바늘을 들어 올리는 성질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잘못 사용하면 계속 그 끼올림하고 헷갈리기 때문에 그 헛챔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저희가 물론 하우스 같은 경우 입질이 약해졌을 때 1, 2월 달에 가서 아주 극한 상황으로 갔을 때 실제로 바닥에서 살짝 띄워놓으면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아직 제가 확신이 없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조금 더 사용을 해보고 어떤 사용 방법 등에 대해서 나중에 추후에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고, 오늘은 그루텐하고 어분, 그 다음에 이 각개거부 도로로만 가지고 실제로 개 가지고 한번 낚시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그루텐인데요. 그동안에 제가 그 마루큐 삼합이라든지 또는 다이와 삼합 그루텐 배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또 그 이런 겨울에 하우스에서 잘 듣는 저수온기 그루텐 삼합에 대해서도 설명을 드렸는데, 물론 이렇게 하우스에서는 역시 마찬가지로 그런 배합을 쓰셔도 됩니다. 근데 이제 그것도 역시 그루텐이 세 가지나 되니까 좀 복잡하다, 좀 줄여줄 수 없느냐. 그래서 좀 단순화 시켜 봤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두 가지만 섞는 겁니다. 그래서 굳이 이름을 붙인다면 마루큐 제품 두 가지를 섞는 거기 때문에 마루큐 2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마루큐 2합 두 가지만 섞는 그런 단순한 방법. 그러면서도 뭐 노지라든지 손마트까지도 풀림이 아주 좋아서 그 입질을 빨리 받을 수 있는 그런 방법 한번 배합을 해보겠습니다. 두 가지를 섞는데 하나는 요 와따구루라고 하는 겁니다. 보통 우리는 와다구루라고 얘기하는데 와따구루입니다. 와따구루인데 요거는 그 일제 마르큐 그루텐 중에서도 비중이 가장 가벼운 겁니다. 그래서 또 그 뽀종뽀종 해갖고 부풀림도 현상도 좋거든요. 그래서 아주 가벼운 그루텐이기 때문에 저수온기에 아주 좋은 그런 그루텐이고요. 요거는 그 신페라 그루텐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신페라가 그 새로 방류한 붕어, 새로 방류한 붕어들한테 잘 먹는 그런 그루텐인데, 이게 그루텐이라고 들어있지만 실질적으로는 그 마슈라고 하는 mashed potato, 으깬 감자, 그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루텐, 일반 그루텐보다 훨씬 확산성이 좋습니다. 빨리 풀어지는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요 두 가지를 섞으면 비중도 가볍고 그 다음에 저수온기에도 풀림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섞을 건데 배합비는 요거 100cc에 50cc로 하면 2컵입니다. 요거 2컵에 요거 1컵입니다. 그래서 쉽게 얘기하면 cc로 얘기하면 100cc에 50cc를 넣을 겁니다. 그래서 150cc를 넣고 물은 약 200cc, 요거보다 조금 더 약 1.2 정도 되게 200cc를 넣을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배합을 해보면 먼저 와다굴로 100cc를 넣고요. 신테라를 50cc를 넣습니다. 이거는 그 mashed potato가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이렇게 거칩니다. 자, 요걸 넣고 이렇게 적당히 섞어준 상태에서 물은 200cc를 넣을 겁니다. 보통은 뭐 노지에서 좀 던지기 쉽게 할 때는 한 180cc 정도 넣어도 되는데, 손마트 이 하우스 같은 경우는 짧은 데를 사용하기 때문에 200cc를 넣더라도 진 상태로 하더라도 던지는데 크게 어려움이 없어서, 여기는 하우스이기 때문에 200cc, 100cc 두 컵을 까딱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넣고 빨리 저어 주십시오. 물이 글루텐을 다 섞여지도록 빨리 저어서 이 상태로 놓고 글루텐이 물을 흡수할 수 있는 시간을 주십시오. 한 5분 정도, 5분에서 뭐 10분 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물을 먹게 한 상태에서 지금 뭐 5분이 채 안 된 것 같은데, 이걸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뒤집어주고 한쪽으로 이렇게 몰아서 이 상태로 사용을 하면 됩니다. 이렇게 되는데 보통 글루텐은 보통 이렇게 작게 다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나 입질 약할 때 그렇게 다는데, 요거는 풀림이 좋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렇게 작게 달 필요가 없습니다. 보통 조금 크게 요 정도로 해서 동그랗게, 그렇게 되면 요 새끼손가락보다도 오히려 크게 집게손가락 한 마디 정도, 그 정도 크기라고 보면 됩니다. 요 정도 크게 달아줘도 밑에 들어가면 빨리 풀어지기 때문에 이게 자체 집어력도 굉장히 좋거든요. 그래서 어떤 분들은 요 글루텐 콩알 낚시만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런 때도 아주 굉장히 좋은 효과를 발휘를 합니다. 그래서 요 정도 크기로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어분 콩알, 보통 뭐 어분 당고라고 하는 그런 입질용 미끼를 한번 개보겠습니다. 보통 그 어분 콩알 같은 경우는 어분 단품을 사용을 해도 되는데, 어분은 그 자체가 좀 무겁습니다. 비중이 무겁기 때문에 또 풀림도 늦거든요. 그래서 비중도 좀 가볍게 해주고 풀림도 좋게 하기 위해서 바라케를 섞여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요 아쿠아텍 어분 100cc를 넣고 이 어분보다 물을 2배 정도 넣을 겁니다. 200cc를 넣어서 충분히 불린 상태에서 바라케, 시즈미 바라케를 3컵을 더 넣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되면 어분보다 바라케가 3배가 더 들어갔기 때문에 굉장히 가벼운 상태가 됩니다. 그리고 아주 부드럽거든요. 그 다음에 이 어분 당고를 만들 때 주의할 사항은 가장 핵심적인 부분은 최대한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 사용하는 것보다 물을 많이 넣으십시오. 그리고 그렇게 되면 물 많이 넣으면 바늘에 잘 안 달아지니까 충분히 치대 갖고 점도를 생기게 해서 바늘에 달아주는 방식으로, 그래야만 빨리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한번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분 100cc를 넣고 물을 200cc를 넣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이렇게 방치를 해 놓으면 최소 5분 이상 방치를 하면 이 어분 지금 흥건한 상태거든요. 그렇게 되면 이 어분이 물을 빨아들여서 조금 그 죽 같은 그런 상태가 됩니다. 그 정도까지 방치를 한 상태에서 이 바라케를 3컵 정도 넣어 갖고 많이 섞어주는 방식으로 그렇게 반죽을 해 보겠습니다. 어분에 물을 넣은 상태로 이렇게 한 5분 정도 방치를 하면 이 어분이 물을 빨아들여서 이렇게 죽 같은 상태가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바라케를 3컵 정도 넣는 방식으로 3컵을 넣어주고 잘 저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 어분 콩알을 만들 때는 다른 집어제 할 때와는 다르게 이거는 물을 많이 넣은 상태이기 때문에 많이 주물러 줘야 됩니다. 보통 치댄다라고 하는데 옆에다 이 벽에다가 이렇게 밀어주는 방식으로 그런 식으로 치대도 좋습니다. 입자가 다 으깨지도록 그런 식으로 최대한 많이 치대서 점성이 생기도록, 무르지만 점성이 생기도록 그렇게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한쪽으로 몰아놓고 공기를 빼서 몰아놓고 이렇게 떼서 달아주는 방식으로, 지금은 조금 지른데 시간이 지나면 사용하기 적당한 그 정도가 되고, 이게 처음에 이렇게 해놓으면 좀 질다고 느끼실 거예요. 근데 이 어분 콩알은, 어분 당고떡밥은 최대한 무르게 사용해야만 간신히 바늘에 달아서 던져 넣을 정도로 그렇게 무르게 사용해야 빨리 입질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이 손마터와 그 다음에 하우스 낚시터 같이 이렇게 방류된 지 오래된 붕어들한테 아주 특효 미끼로 통하는 도로로, 이 부분은 근데 다이와의 다시마 속대인 각개고부로 하는데 이건 작년에 저희가 해드리는 거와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냥 빨리 빠른 속도로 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각개고부 한 봉을 따서 한 봉 중에 반 정도, 전체를 그냥 반을 뚝 자르십시오. 반을 뚝 잘라서, 정확하지 않아도 됩니다. 반을 잘라서 놓고 나머지는 다시 이거 진공포장지에 넣어 놓고요.
요거를 조금만 찢어 주십시오. 조금만 찢어서 이런 식으로 넣어주고, 반포에 물을 100cc 넣습니다. 물을 100cc 넣어서 골고루 섞이도록, 자, 이렇게 만들어 준 상태에서 그래도 첨가제를 조금 섞어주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첨가제는 요 각개거부 같은 경우는 그 각개거부 전용 첨가제인 요 토로쇼, 요걸 한 80cc, 100cc가 조금 못 되게 요 정도만 넣어 갖고 위에다 골고루 뿌려주고 그냥 몇 번 뒤집어주는 방식으로 요 그 도로로 안에 이 토로쇼가 섞여 들어가도록 이렇게 한 상태에서 전체를 도로로판에 놓고 써도 되고, 요 정도 반 정도를 덜어서 나누어서 먼저 사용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또 사용하는 방식으로 그렇게 사용하면 되겠습니다.